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 주니보이 준이입니다. 제가 해볼게요 고스트 헌터입니다. 오랜만에 고스트 헌터를 하네요. 제가 안 한 동안 고스트 헌터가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우선 고스트 들어가면요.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우선 고스트 들어가서 밑으로 가면요. 자, 원래 여러분들 Y1이었나 그런 고스트가 있었는데요. 제가 여기서 상점에서 이거 고스트 이거 S등급 고스트 1종 선택이라고 이걸 제가 써버렸어요.
도깨비 사전에 무상이란 없다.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자, 우선 그 Y up 맞네요.
녹색 불꽃 맛 좀 볼래?
자, 근데 여러분들 원래 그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원래 Y 번만 있었는데 Y1이네요.
이끌거리는 초록빛 눈의 초록색 털이 내 매력 포인트.
필살기는요?
내가 뱉는 초록색.
자, 우선 여러분들 그러면 속성 고스트에 Y 번이 진짜 있네요.
아직도 못 잡았어?
Y 번이 진짜 있었어요, 여러분들. 아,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원래 현령이 있었는데 천령이 나오고 Y 엄이 나왔는데 Y 번도 같이 나오고. 대박인데요, 이거? 자, 그러면 우선 여러분들 여기서, 아, 잘못 들어갔네.
안녕, 난
우선 포획 들어가 볼게요. 우선 SR 포획으로, Y엄 잡으면 진짜 괜히 후회하고 있네요.
어떤 귀신이든
자, 이 어떤 고스트일까요? 무슨 고스트만 아니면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 설료입니다. 근데 지금 고스트가 다 잡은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 고스트를 누구누구 못 잡은지 기억이 잘 안 나서 보고 올게요. 자, 우선 나가주고요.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자, 우선 아, 이거 모주게 왜 돼요? 자, 바로 밑으로 가면요. 자, 우선 거대인어, 진해, 귀신, 인형술사, 우선 이 세 명만 우선 잡아볼게요. 자, SR 우선 포획 한번 해볼게요. SS 나오면 좋은데요. 제발 거대 인어 나오면, 거대 인어 나왔으면 좋은데요. 뱀파이어 L 나왔습니다. 자, 우선 뱀파이어 L에서, 근데 SS 나왔는데, 아, 근데 저는 그거 거대 인어를 원하는데, 제발 거대 인어 나오면 좋은데요. 아, 인형술사 있었? 정말 있는지 안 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없었던 거면 오히려 좋죠.
이 위대하신 도깨비
아, 100% 있었네요, 이거. 자, 이번에는요.
사탕 하나씩.
이상하게 생긴, 지 마녀였네요. 저 이거 그 무한의 계단 그 마녀 그거 생각났어요, 갑자기. 자, 이번에는요.
잡겠다고?
아, 지하부대적이네요. 멋있으면 됐어요. 아까 그 지 마녀는 진짜 뭐 이상하게 생겼는데요. 자, 우선 잡아줬고요. 자, 이번에는요, 어떤 고스트일까요?
아, 이거 그냥 인형술사잖아요. 아, 그거 포지션이 달라진 것 같은데요.
이 위대하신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자, 어? 네, 뭐죠? 제가 잘못 본 건가요?
불타고 있어.
아, 이거 이거 흑진기죠? 자, 우선 빠르게 바로 잡고 있는데요. 아, 이거 S랑 SS는 다 중복이 거의 엄청 많거든요. 아, 우선 도안이고 SS 나오면 오히려 좋죠. 자, SS 나오면 좋은데요. 아, 어쩐지 빨리 잡으니까 SS가 아니었네요. 자, 오! 번개 헤론이네요. 자, 우선 바로 이제 잡으면 되죠.
이 위대하신
자, 이번엔 어떤 고스트일까요?
네 그림자를 보라고.
아, G 어두 신이네요. 자, 우선 이거는 뭐 쉽게 잡을 수 있죠. 와, 근데 여러분들 신기한 게 지금 몇 개를 썼는데 안 나오고 있어요. 아, 구미호예요. 만약 여기서 케르베로스 나오면 아이고, 동물 파티 대결 수도 있는데요. 자, 바로 우선 제발 케르베로스 아니면 되는데요. 아, 아니네요. 이거 천룡 같은데요? 오, 천룡도 역시 멋있네요. 와이번처럼 얼굴이 <laughs> 잠깐만, 와이번? 천룡? 아, 그거 SD 버전 말고요. 그리고 얼티밋 만티두억신이 얼굴 <laughs> 거의 다 닮은 것 같은데요. 자, 전 가면기입니다. 우선, 오, 아유, 가면기, 저 이거, 그 늑대 그 버전은 그걸로 생각했어요.
어떤 귀신
오, 지 구미호네요. 자, 우선 거의 다 잡았고요. 이제 잡았습니다. 아, 제발 나오면 좋은데요.
봐서는 안 될 것을 보았구나.
누구세요? 아, 지 인형술사네요. 아, 왜 이렇게 지 인형술사가 나와요? 지 인형술사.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
아, 인형술사네요? 뭔 차이?
어떤 귀신이든
저 토이마스터랑 인형술사 갑자기 헷갈렸어요. 아, 뭐예요? 누구세요? 지 이무기네요. 저 지 천룡인 줄 알았어요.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자, SD 버전은 조금 뭔가 허전한데요.
독을 맛보고 싶은 거야?
아, 전 지 메두사고요. 자, 우선 이제 바로 잡아주고요. 이제 아직 빈녀는 많거든요, 여러분들. 이거 지 도리끼네요. 아, 저 갑자기 목소리가 뭐 특이한 놈이 나와가지고 뭔가 했네요.
이 위대하신
자, 그래서 SD 버전은 아주 귀엽습니다.
사탕 하나씩.
이거, 그거 무한의 계단 그 마녀 아니네요. 아, 이거 계속 헷갈리는데요. 지 마녀고요, 우선. 자, 바로 이제 전설의 비녀 또 해주고요. 강식. 아, 이거 깜짝 놀랐네요. 막 신장기 그런 녀석들은 안 나오면 좋거든요. 자, 이번에는요. 아, 살인기네요. 자, 우선 살인기 우선 잡아주고요. 자, 이제 다음 바로 해주고요.
거미줄을 붙잡아줘.
징그럽게 생겼어요, 이거. 그래, 이거 여러분들, 이거, 그 볼로 지금 모자이크 하고 있어요. 이게 났어요. SD 버전은 귀여운데, 이거. 누구세요? 아, 이거 은홍기네요. 아, 근데 SS가 좀 나오고 있는데 계속 꽝만 나오네요. SS가 이렇게 많은데요, 여러분들? 아, 폭주 진의 발로네요. 이거 집 발로, 아니, 진의 발로였나요? 이거랑 조금 헷갈리네요. 자, 우선 잡아줄게요. 잠깐만, 고대 이노 나온대요, 여러분들? 오, 소리가 안 나서 저 뭔가 싶었는데 고대 이노 나왔어요. 와우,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진해만 나오면 되는데요.
감히 내 인형을.
아, 토이마스터네요. 아니, 잠깐만, 목소리가 깡! 이거. 자, 우선 또 잡아줄게요. 아, 계속 이거 사탕 마녀 나오네요, 계속. 한 번만 더 나오면 이제 사탕 마녀로 해야겠네요. 자, 제발 나오면 좋은데요.
여태껏 본 적 황홀한 공연을 선사하지.
아, 이거 진짜 옛날에 나왔던 지 네비로스네요. 자, 아, 이거 좋고. 자, 우선 잡아줄게요.
감히 내 인형을.
아니, 인형, 아, 계속 인형킹만 나오네요, 계속. 자, 제발 인형킹만 안 나오면 되는데요. 오, 잘했어요, 이거. 아, 근데 진해발로가 왜 나와요? 이거 전 진해 귀신 원하는데. 아, 진해 귀신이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지켜야 해, 지켜야.
아, 버섯, 독버섯, 할아버지 포장이네요. 아, 잠깐만, 눈이 없어요, 잠깐만요. 이거 동침. 아니, 만화에서는 그나마 괜찮은데, 오, 잠깐만요. 오, 와이언 나왔네요.
와, 와이엄 나와서 다행이네요. 원래 S 공짜로 받았지만요. 아, 저 깜짝 놀랐네요. 요가임 바로 나와주고요. 자, 우선 이제 고스트가 너무 많이 나오고 중복이 나오는데요. 아, 지 흑진기 나와주고요. 자, 우선 이제 200개를 거의 200 저 그건 줄 알았어요. 그거 썩은 알로에. 아, 저 심장이 갑자기 깜짝 놀랐네요.
어떤 귀신이든
자, 한 번만 더 잡아볼게요.
큰 분이 아니야.
아, 은근 나쁘지 않아요. 제 생각이 나쁘지 않아요.
이 위대하신
자, SD 모드는 귀여운 녀석들이 은근 무서운 애들이 많아요. 자, 우선 나가주고요, 여러분들. 아, 이거 심장이 너무 쫄려서 못할 것 같은데요. 아, S등급만 다 포획했는데요, 우선. 우선 바로 고스트 들어가서 우선 와이엄을 업그레이드를 하면 안 되죠. 한 번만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와이엄이 지금 어디 있는지 안 보이는데요. 와, 자, 우선 찾아보, 자, 잠깐만, 이거, 그거, 고스트워랑 갑자기 헷갈렸어요. 자, 우선, 자, 그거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우선 여기서 우선 공짜로 받아줄게요. 다 받을 수 있다고요, 이걸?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다 중복이에요. 자, 우선 한 번에 다 받아주고요, 여러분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다 엄청, 엄청 부자가 되었습니다. 다 받아줬고요, 우선. 여기서, 이걸 받을 수 있네요. 그러면 와이어는 와이번으로 진급할 수, 아, 이거 아닌데요. 아, 속성 여기 있네요. 자, 아, 이걸 안 받았네요, 여러분들. 자, 우선 받아줬고요. 속성, 바로 Y, 아, 이거 안 되네요, 이거. 자, 바로 Y 번으로 바로 합체, 속성으로 해줍니다. 합체가 아니죠. 오, 그러면 색칠로. 자, 우선, 오, 잠깐만요. 번개 구명기를 할 수 있다고요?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바로 번개 구명기를 바로 해줍니다. 번개 구명에서 엄청난 합격입니다. 전 여기서 장산 탈환기를 할 수 있으면 좋은데요. 아, 탈환기가 부족합니다. 전 포인트가 많은데요?
지네 어디죠, 여러분들? 바로 사야죠, 여러분들. 전 지네, 머드. 지네랑 머드맨 바로 사줄게요. 머드맨이 뭐 이상하게 뭐 있었는데요. 오, 머드맨이 실종된 거. 우선 지네부터 바로 찾아줄게요. 바로 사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지네도, 아, 이거 머드맨도, 아이, 머드맨 여기 있었네요. 자, 그 다음 주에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신비 선생님의
자, 이제 몇 명 남았죠? 2명이네요. 팔척귀, 녹수기. 팔척귀 우선 사주면 되거든요. 팔척귀, 녹수기 우선 사주고요. 아, 200포인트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아깝게도 하나를 못 쳤습니다. 아깝네요, 이걸.
도깨비 사전에 외상이란 없다.
자, 우선 바로 해주고, 여러분들.
신비 선생님의
아, 근데 여러분들 아까운 게 달랑 팔척귀 하나 남았습니다. 포인트를 어떻게 모으죠? 자, 근데 불길한 아파트는 저 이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신비 아파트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이거 여러분들 저 이거 오늘 업데이트 된 건가요? 저 이거 처음 보는데 맵판 한번 해볼게요. 그럼 뭐 벽수기가 있는 것 같은데요? 뭐예요 이거? 한번 컷인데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오늘 업데이트 된 건가? 이거 좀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자,
신비 선생님의
우선 지고스트는요. 아, 지고스트, 아, 인형술사 하나 부족하고요. 이게 심지어 이거 다 하나 부족해요? 이것도 하나. 이거는 4개 필요합니다. 아직 주니보이는 다 못 얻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